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 이예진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날씬한 다리 라인을 만들어주는 자세입니다. 자, 먼저 자리에 옆으로 눕습니다. 자, 아래쪽 팔을 뻗으셔서 머리를 가볍게 받쳐주시고 두 다리는 일직선으로 뻗어줍니다. 자, 마시는 호흡에 위의 다리를 천장 향해 올리셔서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셨다가 내쉴 때 발등 밀어 제자리로 돌아갑니다. 다시 한번 마신 호흡에 하늘 향해 올라오셔서 발목 당기고 내쉬며 다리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돌아가세요. 자, 마신 호흡에 올라오셨을 때 다리가 앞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하늘 향해 올려주시고요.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도록 올려주세요. 자, 내쉴 때 발등 밀면서 다리 길게 돌아갑니다. 자, 천천히 20회 반복하셨다가 제자리 돌아와 이완하시면 됩니다.